한 시간 걸리네요, 보니까. 열한 시까지 출근하죠.
네.
만장일치가 뭐예요? 무슨, 무슨 스튜디오인가?
어?
만장일치라고 적혀있네.
빠밤. 얘들아, 내가 왔어.
오! 오! 야, 너 딱 이거 찍, 너한테, 너 설마 영상.
어, 그렇네. 목소리 바뀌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 찍고 있어? 응. 맛이 심각해.
어때?
아씨, 지금 여기서 찍게?
니네 음료 다 들어.
그니까, 그렇게 하려고.
그니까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잠깐, 이거 마시고 있었던 척.
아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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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가?
응,
아, 대한항공으로 바꾸래.
아, 왜? 야, 근데 내가 찍는 거야? 나 영상인데?
응. 아, 그래?
아, 진짜? 이 뻘짓을 다 담고 있었던 거야, 넌 지금?
응?
어. 아니, 아니면 저쪽에 가져와서 찍을래?
아, 그럴래? 아니, 근데 이게 베개 너무 더럽지 않아?
아, 들어, 그니까.
아, 알았어.
지효, 엄마가 뭐라 하셨어?
도착해가지고 보이스톡에 걸라고 인증샷을 남겨가지고 보내라고 하시네요.
지은이는?
저희 어머니는 제가 일본 가는 게 걱정된다고 아이쉐어링까지 깔라고 하셨어요.
어, 시어링이 뭐야?
위치 추적.
<laughs> 이렇게요?
인증.
이게 엄마 아빠한테 보이는 거야?
어, 지금 내가 이렇게
와, 대박이다. 너 정말 조심해야겠다.
당연하지. 난 사고치지 않는 자식이지.
사고 치지 않는 자식. 현타
얘네가 지금 뭐 하는 거냐면요. 스타벅스를 들고 쇄골을 보이게 사진을 찍는 거거든요. 꽤 힘빡 준 거 보이시나요?
이런 거?
일본에 가는 소가 한 명씩. 떨려요.
돈 쓸 생각에 신나요.
알바비 털어서 가는 거거든요. 저 정말 돈 다 썼어요. 저 진짜 그지예요.
목소리 뭐야?
그니까.
왜, 뭐가? 잠깐만. 아, 나 지금 마음이 힘들어. 아, 비행기가 좋아서 그런가. 그렇게, 그치?
오늘의 기내식.
여러분, 저는 또 일본인으로 오해를 받고 말았어요. 가 가는 길이라서 이제 모국으로 돌아가는 일본인인 줄.
어.
야, 근데 이거 몰랐는데 어지러워.
지은이가 아프다 해서 지은이 밥까지 먹는 나와
지우.
<laughs> 반띵. 네, 저희 그 조들 사이 활짝 빛난 beauty flower. I'm a legend Thanos. I like you. 경수 you are. 그만.
귀여워. 같이 해봐.
진짜 뭐야, 말 속인 거니?
저희 이제 어디냐면요.
오사카!
오사카에 왔어요. 아니 저희가 지금 입국 심사를 하면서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저희 앞에 아니 저희 해주시는 분이 진짜 완전 잘생겼는데 저희 셋 다 완전 잘생겼다고 지금 난리 났거든요.
우리 후기 나오면 저 일단 보자마자 너무 잘생기셨고 제가 이제 얼굴을 쳐다보다가 그분이 갑자기 저한테 뭐라 하시는 거예요.
일단 너부터 너부터 어땠는지.
근데 이게 손가락을 대야 되는데 제가 얼굴 감사 <laughs> 손가락을 깜빡해가지고 손가락 올려달라고.
전 진짜 연예인 보는 줄 알았어요. 아니 진짜 눈이 너무 크고 일단은 코가 진짜 무슨 약간 일본인이라고 할 수 없는 코? 약간 코가 거의 외국인급으로
어.
나올 수 없는 그 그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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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도 이게 이게 보통이면 이게 추노야 추노.
어, 저, 어, 눈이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레알.
아, 막, 야, 내 캐리어가 나왔어. 아니 아무튼 그, 그분 머리가 추노인데?
너 빨리 그 썰을 말해.
아니 그니까 갑자기 그분이요 제 여권을 이렇게 딱 딱 하면서 이 생년월일 툭툭 하는 거예요. 생년월일을 갑자기 보래요. 아 뭐지 무슨 문제가 있나 했는데 갑자기 Happy birthday 라고 해주는 거예요.
이 요새남 이런 죄야. 사귀어주지도 않을 거면서. 아니 우리 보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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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시려고 그런 거야.
약간 넘어갔다.
아니 레전드. 우와 날씨가 너무 좋아. 거의 그냥 봄이야 봄. 아니 야 너무 좋아서 패딩 벗고 싶은데. 날씨 너무 좋아. 저희는 지금 하루카 하루카를 기다리고 있어요.
맨 밑으로. 내가 위로? 됐어?
됐어요.
지금은 기차에 탔어요. 이거 누구 그랬던 상관. 아, 뭔가 좀 이상해.
너무 무서워. 십칠
야, 그래서 나 저기 봐. 아니.
죽음이 돼. 어머야 왔는데? 다행이다. 나도 나도.
야 빨리 가봐. 너, 너 미쳤냐?
진짜 너무 어두워.
오. 열어보겠습니다.
따라라란따.
야, 신발 벗고 들어오지 말래. 어? 아, 신발 벗어주세요라고 되는데?
따란.
그니까.
신발 벗고 들어오지 말라고?
짠! 침대는 세 개고요. 여기 의자 두 개, 둘,
하나.
셋.
셋.
셋. 아, 한 번 더. 응?
아, 난 여기만 아니면 돼.
난 여기 쓸게.
그래?
너 그럼 여기 있어. 내가 여기 있을게.
그래? 근데?
사실 난 안 놀랬어. 아, 이런 느낌. 야, 진짜 개 시원해. 지금 머리까지 조금 뇌, 뇌 지능이 좀 올라가고.
뭐야? 물만 나왔는데 그냥?
너 뭐, 못 따라할래?
사과.
개맛없는데?
야, 이거 약간 그 형태 쪽인데?
아, 미니메이드인데?
아, 아 미닛메이드야?
저희는 이제 밤 열두 시가 지났지만 밥을 먹으러 텐고쿠 쪽에 가고 있어요.
아야, 생일 축하했어.
생일 축하했어.
하루 종일 공항에서만 생일을 보냈지만
맞아. 나의 생일은 끝이야.
대신 너는 존잘 존자분한테 생일 축하를 받았잖아.
맞긴 하지.
음.
여기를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너 뭐 먹을래? 짠.
짠.
어때요? 좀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거 진짜
아, 진짜? 근데 홍대 라면 맛있는 데 많은데.
응?
먹어봤다?
응.
나도 그래서 너무 궁금해. 중국 사람은 약간 매운 거 먹어야 돼. 너 근데 매운 거 잘 먹나?
그래, 나는 잘 먹지 않았어? 응. 나 많이 먹는다니까, 진짜?
보다 잘 먹는 거 같아. 근데 약간 주변 사람들 잘 모르는 듯.
아, 진, 진짜야. 다들 내가 못 먹고 사는 줄 알아. 진짜 좀
<laughs> 못 먹고 산다고. 그냥 하는 거지 뭐.
맛있는 거 너무 좋아.
마지막 날 열사병 걸려가지고.
음?
근데 베트남이 진짜 개 베트남에 우리 꽤 오래 있었거든?
응. 응. 응, 라면이 맛있지 않아.
맞아. 근데 나는 실패.
지금 한 시 반인데 돈키호테를 갈 거예요.
오늘의 메뉴는 취한 거야?
저희는 지금 돈키호테에 왔어요. 오늘의 룩! 이름 지어줘.
음.
람시스 이세로.
람시스 이세로.
가자.
오.
여기 하는 거. 이치란 라멘 왔어요. 향이 좀 에반데.
이치란 라멘. 저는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일단 다 기본하고 세 배인가 먹어봐서 다섯 배 했고 면의 익힘은 약간 먹으면서 익, 익어지기 때문에 약간 질김으로 했습니다.
다섯 배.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응? 근데 잠깐만, 내가 알던 야, 근데 내가 알던 라면이 아닌데?
それでは失礼いたします。
내가 알던 게 아닌데?
원래 이렇게 네모난 통에 나와?
설마. 뭐지? 다 먹었다.
느낌.
아.
이게 겨울엔 정전기도 좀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오른쪽 왼쪽 한번 가지고
우와. 어, 우와, 우와, 신기하다, 근데.
왜? 어. 왜 그래?
어.
야, 뭔가 개타 진짜 괜찮아.
여기 맡아보시면 네.
오. 그런데?
나도 나도 나도.
원래는 예전에는 신주쿠 한정 제품이었어요.
우와.
그리고 애들이 또 일본 러쉬는 한국에 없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어저께는 두 개밖에 없었어요. 네.
어.
인기가.
하나.
네, 요거 드릴까요?
<laughs> 아, 그럼 저도.
네.
감사합니다.
진짜 머리가 한동안 진짜 완전 촬영장 살짝 무슨 거 해가지고.
어. 어? 아니, 근데 난 처음에 이 냄새 별론 줄 알았거든?
어, 그래 그래.
근데 맡을수록 괜찮은 거야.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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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지 않아?
어, 내가 태어나서 맡아본 적 없는 향이야.
그니까 계열의 냄새인데 어 우리 이만 얼마.
얼마 주고 샀어?
어, 별로 안 비싸.
아 이거 진짜 괜찮아. 야, 나 살면서 러쉬 처음 타봐.
어.
나 그리고 나, 나 러쉬 안 좋아해.
야, 나도야.
야, 됐어 됐어 괜찮아.
오랜만에 먹는 안미츠. 이걸 이제 여기다 뿌려서 먹으면 되거든요.
이백삼십 원 보낼게. 신한은행 같아.
얘들아, 이 사진.
아니 이거
저희 지금 쿠시카츠를 먹으러 왔고요. 짠.
타르트 먹을래?
쿠시카츠가 나왔어요.
지우가 타르트 먹을래? 하고 물어봐가지고.
아, 이 택시 뭐야? 저희 지금 공짜라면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그릇 먹을 수 있어?
백 그릇!
너 오늘 몇 그릇 먹을 수 있어? 천 그릇!
너 오늘 몇 그릇 먹을 수 있어?
만 그릇!
야, 귀여워, 미니라면.
이타다키마스. 야, 면이 그냥, 면이 그냥.
그니까. 음, 아, 근데 괜찮은데?
되게 면이 약간 떡 같은 면.
야, 근데 고기 퀄리티가 미쳤어.
아, 근데 국물이 좀 사라지고 있어.
야, 국물이 좀만 더 주면 좋겠어.
네.
야, 완, 완뚝? 완라멘? 했음. 저희는 지금 라멘 한 그릇을 다 먹고 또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 얼만큼 뿌릴 거야?
야, 근데 이거 일본인들이 보면 기절함.
진짜?
어, 너무 많이 뿌려서.
왜?
두 번째 라멘. 완 라멘. 아이스크림까지 뽕 뽑는 여자들. 자, 그러면 아까 퍼온 아이스크림 먹방을 해볼게요. 음!
바닐라 근데 별로야.
에? 맛있는데?
야, 근데 이거 원래, 응?
초코로 먹어볼게요.
저희는 지금 어머 저희는 지금 대욕장에 가고 있어요. 온천에 가는 중.
아니, 왜 이렇게 추워? 야, 설마 야외 온천 아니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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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미친 거 아니야? 빨리 빨리.
야, 우리 내일 여기서 헬스할래?
아니, 뭐래.
아니야, 우리 그거 하자. 우리 사극 목욕놀이 하자. 그 물 발라주는 거 뭔지 알아?
씨.
우리 그 놀이 하자. 근데 나 할래? 어.
저희 지금
거의 앞에 로손 있어.
이 상태로 가?
이 상태로 가자고?
수고. 야, 나 사실, 나 사실 주머니에 지금 빤스 있는데 빤스 떨어지.
네, 진짜!
부끄럽지요. <laughs> 가고 있어.
그거? 아, 씨발, 브라 제발. 브라만 제발.
야, 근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그 무슨 생활 한복?
어, 개소리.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여기 한국이 아니잖아.
약간 그런 생활 기모노 이런 느낌이지.
전혀 아닌 것 같아.
아니, 그, 아니, 누가 봐도 저건 같아.
아, 씨발, 존나 쪽팔려. 진짜 죽을 것 같아.
오늘 아침은 딸기 삼도. 음! 이거 어제 무지에서 산 거. 며칠 전에 뜯어본 빵인데 먹어도 되나? 아침 먹방 끝!
나 에바 이거 언제 봐?
날씨 완전 좋아. 저희는 지금 교토에 가려고 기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아, 지금 좀 추워요.
이 뒤에 존나
그러니까 우리 오늘 날씨 미쳤어.
아이돌들이 조명에 목숨을 거는 이유가 있다.
야, 미쳤는데?
개 맛있어?
나 이거 또 먹고 싶어.
너무 맛있는데?
음. 지금 시조에 와서 호텔에 짐을 두고 기요미즈데라에 갈 거예요. 저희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이거 지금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이 시끄러운 이 소리가 뭐냐면요. 이분이요 있잖아요. 뭘 하셨죠?
아, 제가요, 물 내리라고 아무 생각 없이 눌렀는데 그게 에스오에스 버튼이었던 거예요.
여기 물 내리기 버튼이 있는데 에스오에스 버튼을 누르신 김지우 씨였습니다. 어, 근데 안 꺼짐. 야, 근데 진짜 무거워. 아, 힘들어. 기요미즈데라 걸어서 가는 중.
어때? 안 먹어봤구나.
진짜 맛있어. 짜지마.
야, 사람 개 많아.
없다는 말 취소.
그래.
그래.
어, 가자.
그냥 뭐가 많으니까 그렇고. 자, 저는 우나동을 시켰고요.
맨 마지막에 호텔 망령.
짠.
느껴진 것 같은데? 그래? 야, 약간 화질 개바지 않아?
이거 어떻게 다 해먹어?
아, 그치.
그, 너가 올렸던 그 두 개.
난 모르겠다.
한국 남자는 스타일이란 게 없고 그냥 노스페이스 눕시 입은 거.
이거 사고 들어가는 중.
아, 근데 저 해랑 같이 나오면
야, 손 닦아.
손 대봐.
왜 내가? 아니, 안 차가워.
아씨. 헐, 나 미적지근한데?
야, 오, 오 따뜻해.
열어볼게요.
네. 오!
야, 야, 대박.
완전 일본 같아.
대, 대박.
와, 야, 완전 이쁘다.
야, 화장실도 훨씬 좋아.
화장실 괜찮은데? 우와.
야, 대박.
다 들까?
응.
오늘 산 거 소개. 짜잔. 어때요?
닭꼬치 찍는 한국인들.
나 너 다시 말해. 뭐라고? 너가 지금 생얼 파우더를 샀는데.
이 퍼프를 위에다 올려놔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필름을 올려놨거든?
어. 어.
나 안경 써서 지금 시력이 마이너스라 가지고 이러고 발랐는데 어 좋다 했는데 필름 안 빼고 있어.
아니, 너 지금 나한테 광이 좀 죽는 것 같아 라고 알고 보니까 필름을 안 뺐다고?
어.
얘들아, 너는 지금 무슨 일이 있었지?
우리 비행기 놓침. 나 잠깐 과자 좀 먹을게.
왜 놓쳤지?
세 시 비행기인 줄 알았는데 열두 시 비행기였어.
어떻게 생각해? 너 얼마 냈니?
나 사만 이천 원.
육만 원.
어, 욕하지 마.
카톡 안 보는데 지금 장문 쓰고 있다. 레전드. 안 봐야지.
아니, 잠깐, 잠깐, 뭐라고 왔다고? 다시 한번 말해주라.
엄마가 어제 말했을 때 다시 한번 확인했어야지. 확인이 중요하다고 얼마나 얘기하니 엄마가. 추가 금액 있어? 진짜 멍청 비용이다. 분명히 엄마한테 열두 시쯤이라고 얘기했었어. 그러니 엄마도 알고 있었던 거고. 누가 그랬니 셋이라고.
<laughs> 아니 그
멍청이야.
오늘의 점심 카레? 카레 카츠? 감티.
아, 갑자기 김치가 땡기네.
아, 레알?
카레에는 김치인데. 그니까. 야, 진심 개 맛있는데?
맛있는데?
내가 배고파서 그런가?
괜찮은데?
음.
안녕.
나도 조심히 한국에 오렴.
어, 안녕.
고마워.
어,
고마웠어, 정말.
안녕.
ほの暗い闇に迷ったりためらったりすることもある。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박도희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
안녕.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저 이제 도희 언니랑 헤어지고 혼자 교토에서 오사카까지 가야 되거든요. 저 근데 갈 수 있겠죠? 답답했어. 화가 났나 봐요. 저만 그래요? 막 걸어가는 거예요. 저 버리고 갑자기.